예, 오늘 부활주일입니다. 우리 이 시간에 먼저 인사 기쁨의 부활의 기쁨을 나누면서 같이 Happy Easter 한번 서로 성도들과 인사를 나누겠습니다. Happy Easter. Happy Easter. 예. 우리가 역사를 공부하면서 우리가 많은 교훈을 얻습니다. 그 미국 역사에서도 특별히 인류에 큰 기여를 한 인물들이 있습니다. 오늘날 미국을 만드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역할들을 했던 귀한 위인들이 존재하는데요. 요즘은 AI가 좋아서 그림을 사진처럼 이렇게 그려줘요. 그렇죠? 그래서 흑인 노예제도를 폐지했던 링컨 대통령, 그리고 I have a dream 이라는 아주 명연설을 했던, 전 인류에게 희망과 평등의 메시지를 전했던 마틴 루터 킹 주니어, 그리고 장애를 극복하고 세상의 편견에 그리고 장벽을 깨었던 헬렌 켈러, 그리고 우리가 쓰는 이 전기를 invented electric 했던 토마스 에디슨, 이렇게 정말 이런 위대한 인물들이 오늘날의 미국을 있게 했던 아주 귀한 사람들, 대표적인 인물입니다. 그런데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위대한 일을 행하신 분이 계십니다. 그것이 바로 인류 역사에 아주 유일하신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앞서 살펴봤던 이분들은 이 땅에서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업적을 남겼다면, 예수님은 바로 죽음 이후에 어떻게 살 것인가에 대한 분명한 답을 남겨주신 분입니다. 그 증거가 되는 말씀이 오늘 읽은 말씀 28장 6절의 말씀입니다. 요즘은 그 그림도 그려주지만 이렇게 동영상도 만들어줘요. 그래서 제가 10초짜리 영상을 만들었는데, 제가 헐리우드에서 배우를 불러다가 영화를 <laughs> 찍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에 보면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오늘 마태복음 28장 6절에 있는 말씀 속에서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저께도 서밋에서 전도를 하는데 정말 어제는 진짜 영적인 공격이 있었습니다. 어제 이제 그 이은호 목사 그리고 바이올린 연주하는 데이비 형제 이렇게 셋이서 전도를 했거든요. 그래서 바이올린 연주하는 데이비 형제가 뒤에서 이제 바이올린을 계속 서서 연주하고 저희들은 이제 전도지를 나눠주고 그러는데, 무슬림 무슬림 중년이 다가와서 전도하는 것을 이제 방해하기 시작했어요. 저희 두 목사한테 와서 계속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고 그 사람 그냥 그 랍비 내지는 prophet이라고 계속 주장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는 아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그분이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셨다. 계속 주장하는데 아니라고 계속 얼마나 집요하게 전도하는데 방해를 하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우리한테는 당하지 못하니까 그 데이비 형제한테 가가지고 그러니까 연주하는 걸 멈출 수밖에 없죠. 계속 옆에서 막 말을 걸고 그러니까 계속 그 무슬림 교리로 그 데이비 형제를 막 설득하려는 듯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붙들고 있었어요. 결국 그 연주하던 연주가, 바이올린 연주가 끊어지게 됐고요. 전도하는 그런 현장이 어수선하게 돼버렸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전도할 때 이런 사탄의 공격이 있습니다. 대적하는 기도를 했지만 어쨌든 이 세상에는 많은 종교들이 존재합니다. 한국에도 뭐 정통 종교들로 인정하는 것들, 뭐 이단도 있지만, 그런데 그런 다른 종교와 기독교와 근본적으로 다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종교를 창시했던 창시자의 무덤이 비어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무덤이. 그가 그 근거가 되는 말씀이 오늘 28장 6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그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느니라. 와서 그가 누우셨던 곳을 보라. 이 천사들이 여인들에게 한 말이죠. 예수님은 무덤에 머물러 계시지 않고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가 말씀하신 대로라는 거죠. 예수님은 이미 제자들에게 고난과 십자가의 죽으심 그리고 3일 후에 부활할 것을 이미 말씀하셨어요. 그 말씀하신 대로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것입니다. 이 여인들에게 천사들로부터 전해들은 이 말씀은 너무나도 충격적인 소식이었습니다. 오늘 28장 8절에 보니까 이 여인들이 8절에 무서움과 큰 기쁨으로 빨리 무덤을 떠나 제자들에게 알리려고 달음질할세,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었습니다. 이 여인이 일단 천사들, 신적인 존재인 천사를 만났을 때 그 두려움, 그리고 무덤이 비어있고 예수님이 살아났다는 이야기를 들었을 때 그 먼저 다가온 마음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 경외심. 그러면서 동시에 또 큰 기쁨이 있었다. 큰 기쁨이 있었다. 그토록 사랑했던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소식은 너무나도 큰 기쁨의 소식이었습니다. 그리고 벅찬 그런 마음을 가지고 여인들은 이 사실을 제자들에게 알리기 위해서 열심히 뛰었겠죠. 달음질할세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시면 이 여인들이 경험하는 이 경험의 시간은 그 일주일 동안에 일어났던 일이거든요.
예수님이 주일날 입성해서, 종려주일, 주일날 입성해서 월요일날 성전에 들어가서 성전을 이렇게 깨끗하게 하는 상을 엎는 그런 사건이 있었고, 이제 수요일날 이제 만찬을 했죠. 마지막 만찬을 하고 목요일날 겟세마네에서 기도하다 거기서 붙잡혀가지고 결국 밤새 재판을 받고 아침 이른 새벽에 이제 마지막 죽음의 선고를 받은 다음에 오전에 십자가를 지고 갈릴리 골고다로 올라간 거죠. 그래서 골고다에서 12시 정오에 십자가에 매달려서 오후 3시에, 금요일날 오후 3시에 돌아가시고 해가 떨어지면 안식일이 시작된 거죠. 그리고 안식일이 끝나는 때가 이제 첫날이 바로 주일날 새벽인 거예요. 그래서 그 여인들이 그때 예수님의 무덤에 온 거기 때문에 그 시간이라는 건 정말 짧은 시간 동안에 일어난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3일 동안 돌아가셨던 그 죽음에 머물러 있었던 예수님께서 이제 무덤이 비어 있고 예수님이 살아나셨던 소식은 너무나도 놀라운 소식이었습니다. 그래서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실망과 낙담 가운데 있는 흩어져 있는 제자들에게 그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이제 그 제자들은 얼마나 한심스럽겠어요. 자기 자신들이. 아마 베드로가 가장 한심스러웠을 거예요. 자기를 예수님 어디 가든지 쫓아가겠다고 했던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닭이 울기 전에 세 번이나 부인했으니까 얼마나 좌절감 속에 이 제자들이 있었겠어요. 그런데 그들에게 반전이 되는 소식, 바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그 소식을 들고 여인들이 달려갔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그 여인들에게 천사들의 소식뿐만 아니라 직접 나타나셔서 그 여인들에게 말씀하십니다. 28장 9절에 예수께서 그들을 만나 이르시되 평안하냐. 천사들로부터 얘기만 들었는데 그 살아나신 예수님이 자기들의 발 앞에 존재하는 거예요. 바로 앞에. 그리고 예수님은 그들에게, 두려워하는 여인들에게 평안을 빌었습니다. 그리고 그 여인들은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서 발을 붙잡았어요. 우리나라 그 속설에 그 귀신들은 발이 없다 이러잖아요. 그 한국 사람들은 귀신들은 발이 없어. 발을 봐봐. 사람인지 귀신인지. 뭐 이런 속설이 있는데 오늘 말씀 속에 보니까 여자들이 예수님의 발을 붙잡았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직접 만나보고 만져보고 얼마나 여인들이 기뻤겠어요. 이게 사실이구나. 예수님이 부활하셨구나. 그 사실을 이 여인들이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그 확신을 가지고 놀라움과 기쁨과, 만약에 여러분이 예수님의 무덤가에 갔던 여인이라고 우리 상상해 보세요. 얼마나 예수님을 만났을 때, 그리고 그 발을 만졌을 때 얼마나 그 마음속에 기쁨과 감격과 또 경외함과 감사와 이런 감정들이 일어났겠어요. 동시에 아마 여인들이 그런 마음으로 이제 부활에 대한 확신을 갖게 된 거죠. 그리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갖게 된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 기독교에 있어서 정말 핵심적인 개념이에요. 가치고, 부활은 죽음을 극복한 사건입니다. 이 죽음이라는 것은 인간에게 있어서 어떤 경험보다도 두려운 그런 시간이죠. 우리는 한 번도 경험해 보지 못했어요. 죽음이라는 것은 한 번 마지막 순간에 경험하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러분, 그 시한부 선고를 받은 말기 암 환자에게 있어서 그 의사의 시한부 판정이야말로 얼마나 그게 충격적이면서 고통스러운 소식이겠어요. 나는 이제 죽는구나. 나에게 주어진 시간이 이제 얼마 안 남았구나. 시한부라는 게 그거잖아요. 내 죽음이 이제 정해져 있다는 거죠. 남아있는 시간이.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때 우리는 너무나도 충격을 받을 거예요. 그게 죽음의 공포죠. 그게 내가 죽는구나 라는 생각을 가질 때 절망과 공포. 그런데 부활은 무엇입니까? 죽음을 깨뜨린 사건이다. 죽음을 극복한 사건이다. 이렇게 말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사탄의 가장 강력한 권세가 죽음의 권세거든요. 죽음이 찌르고 인간을 나약하게 만들고 두렵게 만들고 공포심에 떨게 하는 것이 죽음의 권세인데, 바로 죽음의 권세를 깨뜨린 것이 바로 예수님의 부활 사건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부활하신 것을 보진 못했어요. 그러나 믿음은 뭐라고 그랬어요? 보지 못하는 것들의 증거라고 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을 통해, 말씀을 통해, 하나님 주신 믿음을 통해서 우리는 직접 보지 못했지만 예수님의 부활을 믿습니다. 그것이 우리에게 소망이 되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 죽음의 권세를 이기시고 다시 살아나셨어요. 그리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어 주셨다. 이 사실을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여인들이 얼마나 확신에 찼겠어요. 그 부활이라는 것이 사실이다. 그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났을 때 얼마나 확신을 가지고 다른 제자들에 가서 예수님 진짜 살아나셨어요 하고 증거했겠습니까? 바로 우리들도 그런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부활은 이 땅에 그리스도인이 존재하는 사명을 일깨워줍니다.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28장 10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이르시되 무서워하지 말라. 가서 내 형제들에게, 사도들에게 갈릴리로 가라. 거기서 나를 보리라 하시니라.
흩어져 있는 제자들에게 가서 너희들이 먼저 갈릴리로 가라. 내가 먼저 글로 갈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지금 예수님이 어디서 그 여인들이 예수님을 어디서 만났습니까? 바로 갈보리, 골고다 언덕에서 만난 거죠. 골고다에 있는 그 무덤가에서 만난 거잖아요. 예루살렘에 있는. 자, 그런데 그리고 제자들도 여전히 아직 예루살렘에 있어요. 예수님은 여인들에게 제자들을 향해 너희들이 왔던 갈릴리로 다시 올라가라. 갈릴리는 저 북쪽에 있는 마을이죠. 네, 그래서 갈릴리로 돌아갈 것을 전하였고 또 그곳에 내가 먼저 가서 너희들을 만날 것이다. 말씀하신 대로 제자들은 여인들의 말을 듣고 갈릴리로 갔습니다. 그래서 갈릴리에서 모여 있을 때 예수님께서 그들과 물고기를 먹고 떡을 나누면서 같이 친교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이 40일 동안 제자들과 함께 하셨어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다시 예루살렘으로 와서 감람산에서 승천하시는 장면이 나타나죠. 부활하신 예수님을 제자들 중에는 직접 목도하고 또 심지어 몸에 난 상처에다가 손가락을 댄 사람도 있었죠. 도마 같은 경우는 예수님의 상처를 보고 그것을 알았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된 것, 왜 갈릴리로 가라고 하셨을까? 그것은 바로 예수님의 공생애가 시작됐고 또 그것은 제자들의 터전이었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제자들에게 위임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주님은 단순히 위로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명을 그들에게 부여하셨어요. 갈릴리는 회복의 장소이면서 또한 재파송의 장소입니다. 예수님의 부활은 그들에게 이제 다시 사명자의 삶으로 돌아갈 것을 초대하는 것이죠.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활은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그런 삶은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사는 것입니다. 제자들에게 부활의 몸으로 나타나신 이유도 바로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라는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신 것이죠. 부활은 소망입니다. 죽음을 이기는 권세가 거기에 있다는 기쁜 소식입니다. 부활을 우리가 확신한다면 우리는 부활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됩니다. 여전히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 속에 살아가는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그들에게 죽음은 더 이상 두려운 것이 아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음의 권세를 깨뜨리고 부활하셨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는 증거하는 거죠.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빈 무덤 앞에 서 있습니다. 그가 여기 계시지 않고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습니다. 그분의 말씀은 성취된 것이고 또 앞으로 그분이 하신 말씀, 다시 오실 것이다 라는 그 말씀은 반드시 성취될 것입니다. 부활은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특별히 절망 가운데, 죽음의 절망 가운데 있는 사람들에게 소망이 됩니다. 또한 부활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갈릴리로 부르십니다. 복음의 자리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사명자로 우리를 부르십니다. 우리가 이 부활의 감격 속에서 우리도 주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고 다시 우리 사명자로 살아가야 돼요. 복음의 증인으로, 부활의 증인으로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하나님은, 주님은 말씀하신 대로 살아나셨어요. 그 부활의 말씀이 우리의 믿음을 세우고 우리가 사명자로서 부활의 증인된 삶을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활의 기쁜 날 우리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또 주님의 부활이 우리의 또한 소망이 되고 우리들도 부활을 할 것을 또 고대하는 그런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것을 우리가 믿습니다. 주님께서 제자들을 향해 갈릴리로 부르신 것은 그들을 다시 한번 사명의 자리로 이끄신 것입니다. 부활의 증인으로 살 것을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위임하신 것입니다. 우리들도 역시 이 땅의 믿음의 사람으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갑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삶을 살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시고 정말 예수님을 목도했던 여인들의 그 확신을 가지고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했듯이 우리들도 그런 감격으로 죽음의 두려움과 공포 속에 있는 자들에게 복음의 그 메시지를 전할 수 있는 부활의 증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